안녕하십니까, 컴배울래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한피디입니다. 자, 먼저 오늘은 제가 <laughs> 여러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 하나 좀 드리겠습니다. 요 영상 바로 직전에 올라간 그 산에서 제가 새해 설 인사드린다고 하다 이렇게 굴른 장면 영상이 있을 거예요. 뭐 못 보신 분들은 여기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고 오세요. 왜냐하면 그 부분은 사실은 <laughs> 주작입니다. <laughs> 실제 사고가 아니고 제가 이렇게 연출한 거예요. 여러분들 영상 제작을 하는 데 있어서 그냥 뭐 도구 사용하는 법만 이렇게 익히고 그러면은 재미가 없어요. 그래서 이제 좀 새로운 방법으로 이렇게 뭔가를 좀 연출해서 내 의도대로 한번 만들어 보는 방법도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 거예요. 제가 뭐 어떤 어그로를 끌기 위해서 한 거 아닙니다, 여러분들. 예, 제가 그 의도적으로 여러분들 한번 요런 방식으로도 영상을 만들면 재밌겠구나, 이렇게 응용을 해서 사용하고 그러면 내 그 뭐랄까 기술이라고 해야 되나? 예, 이런 것도 좀 늘어날 수 있고 창의력도 발휘할 수 있고, 예, 그래서 제가 이렇게 먼저 한번 해본 거예요. 올리려고 했어요. 복잡한 과정은 아니에요. 그냥 컷 편집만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어떤 영상 프로그램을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. 여러분들 한번 시청해 보시고 가끔 한 번씩 이런 장난 삼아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여러분들 실력을 쌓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 자, 그럼 한번 보시겠습니다. 예, 시작하기 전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은 강좌는 아닙니다. 강좌는 아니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영상 편집을 배우면서 그 다양하게 이제 컨텐츠를 제작할 거 아닙니까? 그런 컨텐츠를 만드는 데 있어서 두려움 없이 도전하라는 의미에서 제가 이런 식으로도 이렇게 재밌게 영상을 만들 수도 있구나 하는 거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하는 것이죠. 예, 그래서 제가 이제 산에서 이렇게 어떤 뭐 뒹굴면서 이 영상이 찍히지 않았지만 실제로 넘어졌습니다. 제가 실제로 넘어지면 연기를 했어요. 그리고 또 손가락이 까지고 좀 무릎 있는데도 좀 다쳤습니다. 사실은 보이진 않지만은 <laughs> 제가 좀 이 연기 열정이 <laughs> 지나쳐요. 자, 네, 그리고 참고로 이렇게 색깔이 이 노란 퇴색된 듯한 이 색깔의 영상은 이 영상 제작을 설명하기 위해서 보조로 촬영된 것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칼라로 보인 곳은 제 카메라에 찍힌 진짜 영상이에요. 요 점 요렇게 좀 감안하시고, 요게 바로 요런 영상은 이제 보조로 설명하기 위해서 촬영된 영상입니다. 이렇게 아, 이런 식으로 영상이 만들어졌다, 요런 걸 이제 시청자님들께 좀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제가 구분을 좀 해놨습니다. 이제 좀 이따 나오는 장면에 가면은 이제 제가 직접 찍은 제 셀피 영상이 이제 바로 나오게 될 거예요. 자, 이렇게 가다가 넘어지는 거는 이제, 자, 여기서 이제 넘어지는 게 이제 제 카메라에 찍힌 거예요. 이게 이렇게, 자, 이렇게 또 부연 설명을 하는 거 이렇게 좀 구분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.
배들도 좋고 박주도 키우고 있는.
저는 설명 없이 영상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어휴, 낙엽이라 그런지 굉장히 미끄럽구만요. 오늘 날씨도 춥고 해서 이렇게 모자를 썼어요. 귀마개는 안 했습니다. 자, 네, 조심조심하고 지금 이렇게 막, 자, 이렇게 하다가 잘 났어, 잘 안 됐어. 에이, 다시.
기다려, 기다려.
하다가 이렇게 땅에 굴러 떨어져서 굴러서 여기서 이렇게 딱 해서 툭 멈춘 거야, 이렇게.
액션.
자, 이렇게 땅에 굴러 떨어져서 굴러서 여기서 이렇게 딱 해서 툭 멈춘 거야, 이렇게. 자, 낙엽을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뿌리고 넘어졌으니까, 자, 낙엽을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뿌리고 넘어졌으니까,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이쪽으로 가서 여기 카메라를 자, 컷.
음. 음.
자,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떨어진 거를, 내가 이제 내 모습까지 다 담아야 돼. 내 얼굴까지도.
오케이, 오케이.
뒷모습 있다가 내가 이렇게 해서 얘를 줍는 거야.
음.
얘를 이렇게 딱 주워서 내가 들어들어서 이렇게 화면 돌린 다음에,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이쪽으로 가서 여기 카메라를 딱 들어. 이렇게 든 다음에 들어. 이렇게 든 다음에 자, 내 모습이 보이니까 여기서 <laughs> 넘어졌어. 아이고, 아, 넘어졌어. 어우, 미끄러졌어요. 다행히 세게 넘어지진 않았는데, 예, 낙엽이 있어가지고 좀 괜찮아졌어요. 여러분들도 조심하십시오. 이렇게 넘어지는 일 없도록. 그리고 넘어지더라도, 예, 바로 일어나서 걸어갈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. <laughs>
자, 여러분들도 올 한 해 건강 조심하시고, 저처럼 넘어지는 일 없고, 또 넘어져도 딱 일어나는 그런 해가 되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모자를 벗으면서 인사하니까 혹시 저기 같아. 그 뭐지? 유튜브에, 예, 옛날엔 소년농부였다가 <laughs> 지금 청년농부로 바뀌었죠? 예, 그 채널이 생각나네요. 항상 그 친구는 이렇게 모자를 벗고 이렇게 인사를 하지 않습니까? <laughs> 저도 한번 해봤습니다. <laughs> 자, 여기에 모자가 되게 재밌는 게, 이거 지금 한 손으로 하니까 그런데, 이게 이렇게 딱 하면은 귀도 하나도 안 시려요. 이렇게 딱. 자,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